한달음 보릿고개 날아올랐죠. 사느라 바쁘게 살아가느라 이제서야 고마워 눈물로만 고마워 나 오직 눈물로 고맙습니다. 다시 또 시라 영웅박정희 한겨울에 반팔이고 아이고 더워 한여름에 오들오들 아이고 추워 그런 행복 너무나도 당연하여서 영웅님 오셨다간 그 빈자리도 까맣게 까맣게 잊고 살았네. 이제서야 고마워 눈물로만 고마워 나 오직 눈물로 고맙습니다. 네, 거짓말 쟁이 방빼라 바로 가겠습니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소득주도 성장한다고 물 말아 먹어도 고집불통 눈동자만 굴리고 있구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다른 사람 용기 있는 자 여적죄 고발해. 오죽하면 여적죄로 고발하겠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태양 왔다 물리쳐야지 촛불은 꺼졌다. 지지했던 손가락을 태우고 싶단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통계조작 지지율 올려 얼마나 가겠냐. 국민들의 마음속에 원망이 쌓인다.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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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반민속불 철없는 청년 정신들 차려라. 미국 없는 대한민국 망하는 길이다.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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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거짓말뿐이야. 방패를 하겠습니다. 방빼라 탄핵이다. 도둑놈들 사기꾼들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자유훈처 경제속여 방빼라. 거짓평화 사기정당 국민에게 들통나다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국민들이 명령한다 방빼라. 석탄차나 얻어 타고 북한으로 꺼지거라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저승길도 정해놓고 방빼라. 순서대로 보내누나 부메랑이 금방 간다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나라 망해 국민 운다 방빼라. 대통령만 기죽기죽 눈동자만 떼굴떼굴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남의 기업 자치상해 방빼라. 주인행세 어이없다 기가 막혀 개도 웃네 방빼라. 탄핵이다 방빼라. 도둑놈들 탄핵한다 방빼라.
네, 무궁화 애국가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저도 정말 몇십 년 만에 몸을 흔들었더니 온몸이 다 <laughs> 예, 제대로 안 됩니다. 제가 육군사관학교 응원단장 출신입니다. 예, <laughs> 몇십 년 만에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곳에 집회를 하려면 항상 한 달 전에 집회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신고를 맡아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교보 빌딩 앞에서 집회를 하는 자유대연합입니다. 예, 자유대연합, 제가 사무총장인데 저의 에, 대표님 자유대연합 이상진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